안녕하세요. 낭만수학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칠 년 중등부 KMO 일 차 십육 번 문제를 함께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지금 시험기간이잖아, 그지? 저희도 저번 주까지 어, 시험기간이어가지고 상당히 좀 바빴습니다. 예. 학원이 시험기간 되면 상당히 바쁘잖아요. 그죠? 어, 성적 못 내면 이거 뭐 학생들 다 나가니까. 밥 먹고 살아야 되지. 그죠? 와우, 끼리. 어. 자, 그래서 이번 주에 고등학교 시험이 좀 끝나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화까지 중등부 시험이 있어요. 어, 자, 그래서 아직 긴장을 늦추면 안 됩니다. 예. 자, 여러분들도 이미 뭐 시험을 친 학생들도 계실 텐데, 어, 쳐야 되는 학생들은 어, 좀 실수 없이 잘 칠 수 있도록 좀 당부드리고요. 이미 친 학생들은 잘 쳤으면 됐고, 혹시 못 쳤더라도 또 의기소침해 하지 마시고 또 불끈 일어나세요. 어, 뭐 시험 한두 번으로 끝나는 거 아니잖아. 음. 됐죠? 어, 자, 그래서 좀 열심히 공부해 주시고, 자, 십육 번 문제는 정십이각형의 꼭지점 에이 원, 에이 투를 지나는 직선과 어, 꼭지점 에이 파이브, 에이 십일을 지나는 직선의 교점을 X라 하자. 됐죠? 어, 자, 그래서 에이 파이브하고 에이 십일은 지름을 지나요. 자, 그림 보세요. 그리고 엑스 에이 투랑 에이 원, 에이 투랑 곱하면 십인데 이 정십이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정십이각형은 한 호에 대한 중심각이 삼십 도잖아. 어, 그래서 각이 예뻐요. 그래서 각이 예쁘기 때문에 그림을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어. 그래서 이 문제 뭐 인터넷 뒤져보시면 뭐 풀이들이 여러 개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사인 법칙이나 제이 코사인 법칙 이런 좀 고급스러운 걸 써도 되고, 또는 닮음을 써도 되고요. 또는 기본적인 삼각비를 쓰셔도 돼요. 어, 저는 어, 중등 과정이니까 기본적인 삼각비로 푸는 법을 좀 설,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됐어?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삼각형도 있고 해서 여기 까만색 삼각형 보이죠? 아마 대부분 보셨을 거야. 뭐 경시 공부 안 하는 학생들도 삼각비 단원 가시면 이 그림 꼭 나오거든요. 피타고라스하고. 그죠? 여기 이등변 삼각형의 직각삼각형. 그죠? 그래서 요 한 각을 십오 도라고 두면은, 그죠? 십오 도하고 칠십오 도가 다 나오지? 그리고 구십, 육십, 삼십 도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 그죠? 어, 그래서 탄젠트 십오 도가 이 플러스 루트 삼 분의 일이니까 유리화하면 이 마이너스 루트 삼, 탄젠트 칠십오 도는 이 플러스 루트 삼 해가지고, 어, 삼각함수 덧셈 정리 이런 거 안 써도 금방 알 수 있잖아. 어, 십오 도하고 칠십오 도 값을 금방 알잖아요. 그래서 얘를 좀 활용하자고. 됐죠? 어, 이 그림 중요한 그림이니까 이 그림을 적극적으로 써보자고요. 됐죠? 그래서 이걸로 제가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뭐 또 다른 그림의 형태나 또 다른 풀이가 보이시는 분들은 또 다른 풀이를 한번 해보세요. 됐죠? 어, 자, 그래서 우선 원의 중심 O에서 에이원에다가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그리고 어, 현 에이원, 에이투에다가 이렇게 수선을 그어주자고. 됐지? 어, 그래서 여기를 H라고 하자고. 그러면 이 각이 육십 도가 되잖아. 그죠? 그리고 이 각은 십오 도가 되고, 따라서 이 각 십오 도고, 그죠? 그 다음에 이 각은 칠십오 도가 되는 거지. 그럼 끝났지 뭐. 와우, 길이 다 푼 거나 마찬가지야. 됐죠? 어, 자, 그래서 에이원에이치를 X라고 하고, 그러면 에이치에이투도 X가 되잖아. 그리고 엑스에이치 있잖아. 엑스에이치를 Y라고 할게. 됐죠? 어, 그러면 문제의 조건이 엑스에이투니까 Y 더하기 X잖아. Y 더하기 X랑 에이원, 에이투, 이엑스랑 이렇게 곱하면은 십이잖아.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엑스와이는 오 해가지고 식 하나 나왔죠. 됐죠? 자, 그러면 탄젠트 십오 도를 쓰면은 오에이치 길이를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오에이치 길이는 y 곱하기 탄젠트 십오 도니까 y 곱하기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되고, 칠십오 도로도 구할 수 있잖아. 탄젠트 칠십오 도로. x 곱하기 탄젠트 칠십오 도도 오에이치가 되잖아. 에이, 그래 안 그래? 그죠? 어, 그래서 y는 이 마이너스 루트 삼으로 나누어서 유리화 해주면은 칠 플러스 사 루트 삼의 x 해서 어, 또 식을 하나 여러분들이 얻게 되는 거지. 에이, 그래 안 그래? 그죠? 어, 자, 좀 문제 좀 올릴게요. 자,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식을 그냥 연립하시면 돼. 그래서 x제곱 더하기 x 곱하기 y인데 y 대신에 이 번식을 대입하면은 칠 플러스 사 루트 삼의 x제곱은 오 이렇게 되어가지고 x제곱은 팔 플러스 사 루트 삼분의 오니까 어, 이렇게 x제곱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유리화 해주면은 사분의 오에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어, 이렇게 얻잖아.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삼각형 오에이원 에이투, 어, 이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의 밑변 이엑스 곱하기 높이가 오에이치잖아. 오에이치가 x 탄젠트 칠십오 도잖아. 어, 이렇게. 그래서 정리하면은 x제곱 곱하기 이 플러스 루트 삼인데 x제곱은 앞에서 구했잖아. 사분의 오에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여기다가 이 플러스 루트 삼 곱하잖아요. 아우, 쉽다. 그래서 얼마? 사분의 오 이렇게 나오지? 따라서 정십이각형 넓이는 이 삼각형 넓이가 열두 개가 나오잖아. 열두 개. 열두 개니까 십이 곱하면 되지. 그래서 사분의 오 곱하기 십이. 어우, 이렇게. 짠! 어때요? 별로 뭐, 아우, 귀찮지 않잖아. 이 정도면 괜찮지 뭐. 어. 그래서 이 풀이 뭐 마음에 안 드시는 학생들은 또 다른 풀이를 한번 해보세요. 어. 저는 삼각비, 여기 까만색 삼각형, 예, 탄젠트 십오 도와 탄젠트 칠십오 도 값이 바로 나올 수 있잖아. 그지? 어, 그래서 저는 이걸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거든요. 어. 됐어? 어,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연립을 조금 풀어주시면 정답을 쉽게 얻을 수 있다. 이런 거야. 됐죠? 어, 자, 시험 남으신 학생들은 좀 잘 칠 수 있도록 당부드립니다. 기도할게요. 기도. 됐죠? 어, 와우, 기리. 감사합니다.